네, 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수리 호갱 탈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 정말 황당한 톡이 왔고 황당한 연락이 하나 더 왔습니다. 컴퓨터를 출장 수리 업체에서 수리를 받았는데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하여 교환을 받았는데 내부의 부품이 전혀 바뀌지 않았다는 연락이었습니다. 그나마 이분은 전에 컴퓨터 내부를 폰으로 촬영을 해두어 사진이 남아 있었는데 바뀌었다는 메인보드가 동일 제품인 게 찜찜하여 매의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전 사진에 메인보드 일련번호 사진이 있었습니다. 끝자리 4자리 정도만 겨우 보였는데 바뀌었다는 보드가 제품도 동일하고요. 메인보드 맨 뒤에 일련번호 4자리도 일치하는 것을 확인한 후에 당했다는 것을 알고 저에게 문의를 한 경우 첫 번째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한 3년 전쯤부터 출장 서비스를 했는데 출장비 10,000원, 15,000원으로는 아르바이트 시급 타산도 전혀 나오질 않아서 적자율이 너무 심해 10년간 해왔던 PC 출장 서비스를 중지하였습니다. 하지만 출장 문의를 하는 고객이 전화가 굉장히 많았고요. 당연히 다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몇 시간 후에 그 고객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컴퓨터 출장 수리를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불렀는데 기사가 컴퓨터 메인보드에 문제가 있어서 이거 갖고 가봐야겠다고 해서 그럼 매장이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저희 매장에서 왔다고 했다는 겁니다. 아니 무슨 소리냐, 저희 매장은 출장을 안 한다고 해서 다른 곳을 검색을 해서 부른 건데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까 저희 매장은 지사고 본인들이 콜센터 본사를 통해서 왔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즉석에서 고객이 전화를 했고요. 저는 절대 아니다, 무슨 소리냐라고 하니까 기사가 뒤에서 아 됐어요 이러면서 화를 내면서 나갔다는 겁니다. 결국 고객은 컴퓨터를 매장으로 가져오셨고 수리를 받아 가셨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외출을 자제하고 재택근무나 온라인 강의 등으로 컴퓨터 수요가 매우 커졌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컴퓨터 가격이 폭등하면서 고쳐서 쓰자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문제는 컴퓨터 수리 사기 역시 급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 수리 사기를 방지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컴퓨터 수리 호갱탈출 7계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출장 수리기사가 다 사기꾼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수리업체를 결정하고 그쪽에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 연락을 하면 콜센터에서 친절하게 전화를 받아주고 기사에게 전달을 합니다. 보통 기사는 5대5나 7대3 정도의 비율로 수리에 대한 소득을 쉐어합니다. 고객에게 많은 수리 비용을 청구할수록 많은 소득을 얻기 때문에 정상적인 수리가 진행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좀 귀찮고 무겁더라도 오프라인 수리 매장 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당하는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역명 플러스 컴퓨터 수리를 포탈에서 검색을 하면 수도 없는 업체들의 정보가 뜹니다. 여기서 매장을 운영하지 않는 허위 업체가 정말 대부분입니다. 최소한 road view, 거리view 정도는 눌러봐서 운영되고 있는 가게인지 살펴보시고 어디 무슨 원룸 주소, 오피스텔 주소 등의 실체가 없으면서 대표번호나 070 등의 전화번호로 되어 있는 것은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장사를 하는데 전화번호 채본을 그쪽 지역의 일반 전화번호로 만드는 게 상식입니다. 사업장 번호를 070이나 대표번호로 만드는 곳이 과연 몇 군데나 될까요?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맘카페나 페북 지역 모임 등을 조금만 검색을 해본다면 그쪽에서 평이 좋은 업체 한두 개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신생업체보다는 좀 더 오랜 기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는 업체부터 차례로 연락을 하여 출장 업무를 하는지 한번 물어보고요. 기사를 호출하는 게 좋습니다. 실체가 있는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업체라면 여러분들께서 만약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피해에 대해 찾아가서 따지거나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 읍소라도 할 수 있습니다. 실체가 없는 콜을 받는 업체는 이것에 대해 아예 무관심하며 데미지 자체가 없습니다. 출장비 무료, 출장비 5,000원, 출장비 10,000원 이런 문구가 써있다면 일단 출장비가 저렴하니까 불러볼까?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정상적인 매장이라면 그런 노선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출장 직원 알바비만 해도 시급이 10,000원에 육박하며 주유수당, 퇴직금, 운영비까지 생각하면 출장 직원이 왕복하고 점검하고 처리해주는데 소요되는 비용만 간단히 생각해도 출장비를 무료거나 10,000원 정도에 해줄 수가 절대 없습니다. 정상적인 업체는 출장을 부를 시 거리에 따라 최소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의 출장비를 요구하고 정당한 점검비나 수리비용을 이야기하지만 일단 콜을 땡기려는 업체는 무료 출장이나 저렴한 출장비를 일단 내세운 뒤 접수부터 받고 방문 후에 컴퓨터를 점검하고 그 컴퓨터를 본사에 들고 간다고 이야기를 할 때까지는 친절함을 유지하지만 컴퓨터를 들고 가는 순간 갑자기 돌변하며 출장비를 제외한 점검비, 수리비, 부품 교체비 등 상상을 초월하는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시죠? 이미 당하신 분들도 당해봤으면서 또 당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의 PC들은 컴퓨터 내부가 보이지 않게 되어 있다면 현재의 컴퓨터들은 대부분 강화유리나 아크릴 등으로 내부가 훤히 보이는 컴퓨터가 많습니다. 심지어 내부에 화려한 LED 등 효과들도 많고요. 부품들이 훤히 보여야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개봉하지 않아도 컴퓨터를 가져가려는 기사 앞에서 컴퓨터 내부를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촬영 등을 통해 현재 내 컴퓨터 상태를 찍어둔다면 사기를 치려던 사람도 최소한 한 번쯤 생각해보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내 컴퓨터에 대해서 몰라도 부품 바꿔치기 등을 방지하려면 내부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 PC를 통해 before after를 정확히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컴퓨터가 고장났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데이터입니다. 안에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이나 문서 등이 있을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데이터 손실에 따른 책임은 100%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평소에 미리미리 데이터를 백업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만약 고장이 나서 당장 데이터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컴퓨터를 출장기사에게 맡겨두었다면 이건 완벽한 데이터 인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중요한 데이터를 돌려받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컴퓨터를 수리해야 할 수도 있고요. 악질 기사는 데이터가 날아가지도 않았는데 데이터가 날아갔다고 하면서 천문학적인 복구 비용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데이터가 있을수록 지역 커뮤니티 검색 후 직접 본체를 들고 동네 오프라인 매장에 찾아가서 컴퓨터가 고장났는데 하드디스크 데이터부터 확인을 해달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정상적인 업체라면 부품 이상이 있어 교환을 했다고 하면 교환한 부품을 꼭 고객에게 돌려줍니다. 대개 고객이 필요 없다고 폐기를 해달라는 경우가 있어도 아예 이런 얘기조차 꺼내지 않고 부품을 교환했다고 하면서 사람을 우습게 보고 아무 부품 교환 없이 컴퓨터를 가져와서 청소하고 램 한번 뺐다 끼고 메인보드를 교환했다고 눈탱이 씌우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교환을 한다 하면 본래의 제품을 돌려달라고 하셔야 하는데, 이럴 경우 본래의 제품을 일부러 파손해서 주는 비양심 업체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차에 대해서 아무리 몰라도 내 차가 아반떼인지 소나타인지 그랜저인지 차종 정도는 알 것입니다. 컴퓨터가 어떤 부품을 사용하고 있는지는 구매 당시의 사양표나 구매 내역을 갖고 계신다면 편하겠지만, 이를 정말 모르신다면 컴퓨터 화면이 현재 나오고 있을 때 컴퓨터 사양 보는 방법을 통해서 컴퓨터 사양을 확인하고 반드시 적어두는 게 좋습니다. 내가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내 사양에 대해서 대충이라도 읊어야 장난칠 생각을 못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컴퓨터 수리 사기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그냥 이야기했다고 하면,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검색을 하는 방법, 사양 자체를 보는 방법, 수리 전 컴퓨터 부품 내 표시를 하는 방법, 컴퓨터 기사 앞에서 하면 좋은 행동과 해서는 안 되는 행동 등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핸드폰 때도 마찬가지지만 당하고 나서 수습해주는 영상이 아니라 당하기 전에 예방의 성격이 굉장히 큰 영상입니다. 이번 컴퓨터 호갱탈출 영상 또한 여러분들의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그동안의 노하우를 중심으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호갱 탈출하세요. 이상입니다.